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택하신 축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봤던 그 영화 중에 그 미국 공포 영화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자막이 오늘 잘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 대신 좀 넘겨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데스티네이션이라는 그 <clears throat> 영화가 있는데 이게 시리즈로 계속 되는 그런 공포 영화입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이 destination이란 말은 목적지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어디를 향해 가는지 목적지를 가리키는 말이 destination인데, 그 영화는 이런 내용이에요. 그 주인공이나 그 영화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같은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목적지가 어디냐면 죽음이에요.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영화가 좀 끔찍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꿈속에서 비행기 사고가 나는 꿈을 꿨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내일 당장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꿈속에서 그 비행기 사고가 나는 꿈을 꾸고 나서 그 비행기를 타지 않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제 비행기가 사고가 나서 사람들을 다 죽었는데 나 혼자 이제 살아남은 겁니다. 그럼 사고를 피한 거잖아요. 근데 비행기 사고를 피했다고 해서 살아남았다고 좋아했는데 버스를 타고 가다가 그만 사고가 나서 죽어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버스 사고를 피했는데 떠이없게 뭐 또 다른 일이 생겨서 괜히 지나가는데 여러분 옥상에서 벽돌이 하나 떨어져가지고 죽어버린다든지, 결국은 아무리 죽음을 피하려고 해도 다 마지막 종착지는 죽음에 이르게 된다. 뭐 그런 식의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정해진 어떤 운명을 피할 수 없는 참 비극적이고 그런 슬픈 것들을 약간 코믹하게 다룬 그런 영화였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운명이라는 말을 사실 잘 쓰지를 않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운명을 바꾸는 만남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운명이란 말을 우리는 잘 쓰진 않아요. 그죠? 왜 그렇죠? 우리는 우리 어떤 개인의 미지의 삶의 운명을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운명이란 말을 쓸 때는 뭔가 불확실하고 또 불안한 것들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그 운명 앞에 좌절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우리가 알 수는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는 바는 뭐냐 하면 우리 삶을 처음부터 계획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셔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운명이란 말을 사실을 잘 쓰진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내 팔자야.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나는 내 운명은, 내 팔자는 이렇게 뭔가 복이 없나 봐. 스스로 이렇게 뭔가 좌절하고 절망하는 표현으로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운명에, 불안한 운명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삶의 과정을 겪는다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45장에 보면 넘겨주세요. 요셉이 이제 형들이 자기를 팔았는데 그 수십 년 만에 만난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요셉은 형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자기를 팔아남긴 그 원수 같은 형제들을 다시 만났는데 요셉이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당신들을 구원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불안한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고 또 우리의 이 인생을 부족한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그 능력을 깨닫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5장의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7개의 기적 사건들이 나타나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세 번째의 기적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1절부터 3절까지만 먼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아멘.
예수님은 이 유대인의 명절을 통해서 지금 예루살렘 절기에 올라가셨다고 말을 합니다. 그곳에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이 있는데, 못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많은 병자들이 지금 누워 있다고 말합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말은 여러분, 우리가 왜 베들레헴 하면 같은 발음이 있잖아요. 베트가 들어가죠. 베들레헴 하면 떡집이란 뜻인데 여기도 여러분 베데스다도 같은 단어가 들어간 겁니다. 여기는 베트는 집이고 헤세드는 자비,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 베데스다라는 뜻이 뭐냐면 자비의 집, 은혜의 집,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연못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이렇게 논이나 밭 가운데 이렇게 저수지처럼 파져 있는 그런 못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여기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은 실제로 이스라엘을 가보면 지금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지금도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보면 예루살렘 도심 안에 이렇게 구조물들이 남아있어요. 이게 뭐냐면 인공적으로 만든 그 수로 같은 곳입니다. 건기를 대비해서 이 빗물을 저장해 놓는 장소가 바로 이 베데스다였던 것입니다. 이게 한 기원전 200년경에 축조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베데스다는 그 양의 문, 양문 곁에 있어서 주로 이제 그 양문으로 출입되는 그 양들을 제사 희생 제물로 그 양들을 씻길 때 이 베데스다의 물을 쓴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헤롯 왕 때에 헤롯 왕이 이 베데스다 연못을 크게 축조를 하게 됩니다. 공사를 하는데, 여러분, 이 로마 그리스 제국은 여러분 이 연못에서 진흙으로 흙을 바르고 목욕을 하는 것이 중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행각 다섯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대체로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그냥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만이 아니라 이곳은 하나의 어떤 병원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성지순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버가모라는 도시에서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을 가보신 거 기억날 겁니다. 병원이 있었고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아스클레피오스가 누구냐면 의학의 신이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 사람들은 그 아스클레피오스를 모시고 그 신을 통해서 치료를 받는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아마 이 시설도 그런 치료시설처럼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많은 환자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병이 낫기를 기대하고 연못물로 몸을 씻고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이 베데스다에는 놀라운 전설이 하나 내려오고 있었죠. 어떤 전설입니까? 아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가끔씩 천사가 내려오면 물이 한 번씩 움직이는데, 물이 움직인 직후에 제일 먼저 연못물에 들어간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병이 싹 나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못 주변의 사람들이 쭉 이렇게 앉아있다가 물이 한번 움직이면 준비 땅 해가지고 막 이제 가는 거겠죠. 제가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혹시 연못 물 속에 붕어 한 마리가 이렇게 헤엄을 치다가 물이 살짝 움직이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면 개구리가 폴짝 뛰어가지고 퐁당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서로 물에 들어가겠다고 누워있던 사람들이, 병자들이 막 기어서 물속으로 돌진하지 않을까요? 그러니 여러분, 이 베데스다라는 이 연못은 그 이름은 자비의 집이고 은혜의 집인데 실상은 어떤 곳입니까? 은혜와 자비는커녕 남들을 이겨야 되는 장소입니다. 남들보다 빨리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지 발목을 가랑이를 붙잡고 내가 먼저 우물 속에 들어가야, 연못에 들어가야 치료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름하고 전혀 딴판인 곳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에 지금 예수님이 찾아가셨고 그곳에서 38년 된 병자를 주님은 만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5절과 6절을 같이 먼저 읽읍시다. 시작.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 다시 한번, 네가 낫고자 하느냐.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을 만나셨을 때는요, 그것은 우연한 만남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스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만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병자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누구를 주님이 보셨습니까? 38년 된 병자를 주님이 보신 겁니다. 주님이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만나주신 겁니다. 그 사람의 질병을, 그 사람의 심령의 상태를, 내면의 영적인 절망을 주님께서 알고 계시고 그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의 대답을 보면 좀 이상합니다. 7절로 넘어가 볼까요? 주님이 분명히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보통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네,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될 텐데, 이 사람은 제가 느끼기에는 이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사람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아마 갈릴리의 사람들이라면, 갈릴리 근처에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이 온다는 소문만 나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기를 치료해달라고 막 메어 달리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텐데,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이 자기 앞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는 겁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라고 물을 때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처럼 보여도 당연히 내가 낫기를 원한다고 대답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 38년 된 병자의 대답을 보면 이 사람의 심령의 상태를 우리가 좀 느낄 수 있어요. 같이 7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실 아멘이 아니죠, 그죠? 이 사람의 지금 대답은 뭐예요? 당연히 내가 낫기를 원하지만 이 연못에서 낫는 방법은 가장 먼저 우물에 들어가는 것밖에 없는데 38년 동안 자기가 어떻다는 겁니까? 누구도 자기를 먼저 들어가도록 양보해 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를 안고 그 연못에 들여다주는 사람도 없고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 그 운명 앞에 절망하고 있는 겁니다. 원망만 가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사람에게는 지금 당연히 병이 낫기 위해서 여기 와 있지만 병이 나으리라고 하는 기대도 없고 소망도 전혀 없는 상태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질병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의 영적인 상태는 죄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서 우리의 몸과 영혼이 망가진 상태가 되어서 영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것도 없이 원망만 가득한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질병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14절에 나오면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을 고쳐주신 후에 이렇게 주님 말씀하세요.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뭘 범하지 말라? 죄를 범하지 말라. 물론 여러분, 죄 지었기 때문에 병이 왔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이 사람의 문제는 지금 단순히 몸만 나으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죄가 치유돼야 된다는 거예요. 죄 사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은 38년 된 병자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없는 우리 인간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칫하면 우리 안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자신의 운명을 비관하고 원망 불평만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우리도 그저 이 병자처럼 그렇게 신세 한탄만 늘어놓고 있지 않을까요? 내 몸의 질병이 이렇고 내 가정의 형편이 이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 운명은 요 모양 요 꼴이야. 이렇게 나는 끝나버릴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한탄하고 낙심하고 있진 않을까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이랄 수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겪는 어려움 때문에 패배감, 절망감 속에 여러분 빠져있진 않을까요? 원망과 불평 속에 한없이 남들을 비방하고 낙심 속에 어둠 속에 있진 않을까요? 여러분, 결국 우리 인간을 절망하게 하는 것은요, 상황 때문이 아니라 상황이 우리를 절망하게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절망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겪는 어려움 때문에, 내가 당한 일들 때문에 내가 스스로 절망을 선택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운명 속에 갇혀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처럼 그저 신세 한탄하고 운명을 비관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운명을 바꾸는 사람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경기도 안양에 가면 브라더스 키퍼라고 하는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이건 일반 회사가 아니라 이 회사는 복지 사업을 하는 그런 회사라고 합니다. 이 회사를 만든 사람은 누구였냐면 고아원에서 자란 청년입니다. 이 청년은 3살 나이 때 초등학교 앞에서 버려진 채로 발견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고아원에서 자라면서 철이 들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기 가방에, 자기 품속에 칼을 넣어 다녔답니다. 왜 칼을 넣어 다녔냐면 자기를 이 불행한 운명 속으로, 불행한 인생으로 살게 한 자기 부모를 혹시 만나게 된다면 죽이겠다는 겁니다. 고아원에서 자기를 괴롭혔던 위의 선배들을 혹시 내가 만나면 죽이겠다는 겁니다. 가슴에 칼을 품고 살았답니다. 근데 그 고아원에 찾아오는 교회 청년들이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예배를 드리면서 뭔가 하나님께 대한 원망 불평이 가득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뭔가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네가 죄인인 것을 인정해야 구원받는다, 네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라고 하니까 자기는 도무지 그게 믿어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자기를 이렇게 불행한 인생을 살게 한 나쁜 부모, 자기를 때리고 학대하는 그 고아원의 선배들이 진짜 나쁜 죄인인데 왜 내가 죄인이야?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더래요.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비관하면서 남들을 원망하고 욕하다가 보니까 어느 순간 자기도 후배들에게, 자기도 학교에서 어떻게 할까요? 아이들을, 친구들을 괴롭히는 자기가 죄인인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그때 이제 하나님 은혜를 받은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고아원에서 자라야 되지? 부모는 나를 왜 버려서 내가 이렇게 불행한 운명 속에 살아야 하지? 절망했는데 하나님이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널 거기 보낸 이유가 있단다. 네가 거기서 살지 않았다면 고아로 자란 다른 형제들, 고아로 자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네가 알겠냐? 그들이 바로 너의 가족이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그래서 자기의 삶을, 자기의 소명을 그 고아원 출신의 청년들, 학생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런 기업을 만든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똑같은 불행한 운명 속에 처해 있어도 그 운명을 비관하고 낙심하고 절망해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인생을, 불행한 인생을 여러분 바꾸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은 단 하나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불행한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길은 뭔지 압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운명이 바뀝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사주팔자를 바꾸기 위해서 뭘 합니까? 점쟁이를 찾아가고 무당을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금방 이게 뭔가 자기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굿 한 판 하면 쉽게 바꿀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외에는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베데스다 연못에 오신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연못 물가의 사람들은 그 연못 물에 어떤 신비한 힘이 나타나면 자기들이 치료될 것이라고, 자기들의 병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연못물에 오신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그 연못이 무슨 물이었다고요, 원래?
제사 때 드릴 양을 씻는 물이었어요. 결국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들어가셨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는 것은 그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서 자기 자신을 드리시기 위해서 간 겁니다. 연못물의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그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이 예수님께 있다는 걸 여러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길은 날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나의 죄를 십자가에 다 대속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뭔지 압니까? 그것은 나를 만나주신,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제가 노회에서 특별 고시를 치렀습니다. 제가 시험을 본 것이 아니라 학생 한 분을 시험을 친 겁니다. 이분은 나이가 벌써 40 중반이 되었는데 선교사님이에요. 20대 초반에 이 청년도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답니다. 교회는 다녀봤지만 자기가 생각하실 때 하나님 없는 것 같아. 하나님이 있다면 어떻게 세상에 이럴 수 있을까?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리고 아무 부담이 없이 교회를 다녔답니다. 여러분 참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교회 다니는데 부담이 없었대요. 하나님 없다는 거 자기는 결론 내렸기 때문에. 그냥 사람이 좋아서 다닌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이 청년이 수련회에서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렸는데 어느 순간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나를 지으셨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한순간에 변화돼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일찍 어린 나이에 선교사로 헌신을 합니다. 캄보디아에 가서 캄보디아에서 대학을 나오고 그 나라의 언어를 익히고 20년 넘게 선교사, 평신도 선교사를 하다가 이제 뒤늦게 신학을 하고 목사 안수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험을 쳤어요. 세 과목을 쳤는데요, 다 100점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노회에서 고시 보면서 올 100점 맞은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이분은 전과목 100점을 맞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분 안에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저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그 나라의 언어로 그 나라의 문화로 잘 전해야 되겠다는 그 열망이 넘치는 겁니다. 비록 자신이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대단한 능력도 없지만 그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서 누군가 한 사람이라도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 열정이 뜨거운 사람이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수님을 만남으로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그분의 능력과 구원을 체험할 때 이런 일들이 여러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절망 속에 무기력하게 누워있던 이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긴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8절을 9절을 다 같이 마지막으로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곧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작은 순종이라고 할지라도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서 38년 동안 움직여 본 적이 없던 팔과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힘이 들어갑니다. 한 번도 걸어본 적도 없던 사람이 이제는 일어나서 뛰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나 우리가 이 병자처럼 그저 여러분 좌절과 절망의 자리를 수십 년째 깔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 인생은 이렇게 무능력하고 나는 물려받은 것이 없고 나는 늘 이렇게 남들에게 핍박만 당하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어라고 하며 좌절하고 그 자리를 깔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도 우리가 깔고 앉아있는 이 절망의 자리, 낙심의 자리, 이 자리를 여러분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일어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질병이 여러분 안에 있다고요? 질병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여러분, 그 생각을 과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내 건강이 좋지 않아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그 자리를 여러분 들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아온 환경이 이래서 나는 불행하고 내가 당한 일들이 너무나 고달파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요? 여러분, 그 자리를 단호하게 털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그 말씀 앞에 담대하게 자리를 들고 일어서서 주님이 주시는 그 구원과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불행한 운명조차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절망적인 그 운명조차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능력의 도구로 바꾸어 주실 것이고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새봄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담대한 신앙으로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